안녕하십니까. YBC 뉴스 신세아입니다. 한 주간 사건 사고 소식 전해드립니다. 오십 대 남성이 의왕소방서 일일구 구급대원을 폭행했습니다. 수원 산후조리원에서 화재가 발생해 산모와 신생아 스물여섯 명이 대피했습니다. 서귀포 섭섬해상 여성 스킨스쿠버가 실종됐다 구조됐습니다. 일일구 구급차에서 구급대원을 폭행한 오십 대 남성이 검찰에 넘겨졌습니다. 의왕소방서에서 출동한 구급대원에 대한 폭행이 올 들어 벌써 네 번째로 강력 대처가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. 지난달 이십구일 김모 씨는 오후 여덟 시 사십일 분쯤 의왕시 오전동에서 병원으로 향하는 일일구 구급차 안에서 응급조치 중이던 박모 소방장의 얼굴 등을 폭행하고 소란을 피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당시 김 씨는 술에 취한 상태로 이마를 다쳐 주변 지인이 일일구에 신고해 병원으로 이송 중이었습니다. 의왕소방서 관계자는 국민안전처에서도 소방안전저해 오 대 악으로 규정하고 있는 만큼 폭행사범의 무관용 원칙을 적용해 근절될 때까지 강력하게 대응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지난 십사일 오후 열 시 오십 분쯤 경기 수원시 영통동의 한 산후조리원에서 불이 나 이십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. 이 화재로 산모 열세 명과 신생아 열세 명이 건물 밖으로 대피하는 소동이 났습니다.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건조기 등 세탁실 내부가 타 소방서 추산 이백사십만 원의 피해가 났습니다. 당시 목격자가 타는 냄새와 연기를 보고 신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경찰과 소방당국은 세탁실 내 가스건조기 부근에서 시작된 화재로 보고 정확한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서귀포 해양경비안전서는 지난 십오일 오후 두 시 십삼 분쯤 서귀포시 지귀도 북서쪽 일 점 오 킬로미터 해상에서 실종됐던 스킨스쿠버 윤모 씨가 수색에 나선 해경에 의해 구조됐습니다. 서귀포 섭섬해상 여성 스킨스쿠버가 실종됐다 구조됐습니다. 서귀포 해경에 따르면 윤 씨는 이날 오전 열한 시 사십이 분쯤 스킨스쿠버 동호인 열 명과 함께 입수했고 물 밖으로 나온 일행들이 윤 씨가 보이지 않자 해경에 신고했습니다. 신고를 받은 해경은 일일이 구조대와 백톤급 경비함정 세척 등을 현장에 급파해 수색하다 지귀도 북서쪽 일 점 오 킬로미터 해상에서 윤 씨를 발견하고 헬기를 통해 무사히 구조했습니다. 스킨스쿠버 윤 씨의 건강 상태는 양호하나 정밀 검사를 위해 서귀포시 소재 병원으로 옮겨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의왕에서 올해만 네 번째 구급대원을 폭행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. 지난 사월과 오월, 칠월에도 잇따라 구급대원 폭행 사건이 벌어졌는데요. 두 건은 이백만 원의 벌금 처분이 내려졌고 나머지 한 건에 대한 재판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.
국민들을 위해 화재 진압과 인명구조, 구급활동을 하는 소방공무원을 폭행과 협박하는 등 정당한 소방활동을 방해할 경우 엄중한 조치를 통한 확실한 제재가 필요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YBC 뉴스 신세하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